미국 메인 주의 락랜드에 거주하고 있던 67세인 하비 렘보 씨는 더 이상 강도에게 집을 털리지 않기로 결심했고, 자신의 두 손으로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6년에 걸쳐 강도들에게 5번이나 집을 털린 뒤, 렘보 씨는 끊임없이 일어나는 강도 사건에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미국 사람들이라면 할 만한 행동을 자신도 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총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 그는 총기 판매점에 들려 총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가 총을 구매한 바로 그날, 그는 누군가가 집에 침입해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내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새로 산 총을 집어들어 장전했습니다. 거실로 가보니 45세의 크리스토퍼 윌드하버 씨가 그가 받은 의약품들을 뒤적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남자를 향해 총구를 겨누었으며, 경찰에게 신고를 하려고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윌드하버 씨가 달아나려고 하자 렘보 씨는 그의 어깨를 향해 총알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경찰 측은 이후 뚝뚝 떨어진 핏자국을 따라가 윌드하버 씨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 그는 자신을 체포하려는 경찰에 저항했다고 합니다. 윌드하버 씨는 자신이 입은 총상을 치료받은 뒤 현재는 구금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락랜드 지방검사는 여전히 렘보 씨가 위험한 총기를 사용한 것이 정당한 행위였는지를 판결 내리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